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성경을 외치며 전 세계에 여호와의 기를 세우는 교회. 마지막 때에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용사들을 길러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최선을 다하는 교회. 가난한 자, 병든 자, 슬픈 자, 문제 있는 자들이 와서 예수 안에서 치료와 회복, 자유와 평안, 축복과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이곳. 바로 청주 중앙순복음교회입니다. 1973년 8월 16일 너희는 이곳에 교회를 세우고 너는 말씀을 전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7명의 평신도가 김상용 목사의 자택 안방에서 창립 예배를 드리며 시작된 청주중앙순복음교회는 김간란 권사님의 순교적인 헌신과 너는 심부름만 하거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김상용 목사의 헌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종의 가르침에 순종하며 자리를 지켜온 성도들의 아름다운 헌신으로 부흥 성장해오며 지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특히 청주중앙순복음교회의 교구심방 사역을 통해 성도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며 교회를 든든히 세워왔고, 오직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초점을 맞춰가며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부흥시키는 사명을 감당해왔습니다. 청주중앙순복음교회는 2000년 3월 3일에 명령하신 여호와의 기를 세우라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세 가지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첫째, 성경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용사를 기르고, 둘째, 주님의 지상명령에 따라 영혼 구원에 최선을 다하며, 셋째, 이 모든 일을 감당할 대성전을 건축하는 일입니다. 교회는 이 일을 위해 3000일 기도회를 마치고 대성전을 완공하여 한 번에 3000명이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방주를 준비했습니다. 이 성전을 통하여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용사들이 길러지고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바로 세우는 일이 계속되어서 그들이 가는 곳마다 여호와의 기가 세워지고 다시 하나님의 명예가 높아지기를 소망해왔습니다. 또한 청주중앙순복음교회는 창립 50주년이 되는 2023년을 기점으로 여호와의 기를 세우는 세계선교대회를 개최하여 전 세계에 있는 목회자들과 선교사들을 말씀으로 훈련하여 그들을 통해 여호와의 기가 세워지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으로 성장한 청주중앙순복음교회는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교회로, 성령이 충만한 교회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교회로, 구원의 방주로서 영혼 구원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며 전 세계에 여호와의 길을 세워나갈 것입니다. 청주중앙순복음교회를 통해 복된 만남이 시작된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시작된 이 만남이 우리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안과 쉼을 누리는 인생으로 변화시키길 소망합니다.